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 마지막 결론 부분에 우리의 생각이 바뀐다. 은혜를 받으면 생각이 바뀐다. 그리고 이 생각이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결정을 주관한다라고 돼 있어요. 지금 그 얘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제 이 본문에서는요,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자, 51절부터 예수님께서 이제 두 가지 생각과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시는데 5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기서 예수님의 생각이 뭐냐면 승천하실 기약이 다가왔다. 우리에게도 너희도 생각하라고 주시는 것은 성경에 보면 재림때를 기억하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을 기억하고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재림때를 계속 생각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거고, 당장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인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님의 생각과 선택이 나옵니다. 52절과 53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기서 예수님의 생각이 뭐냐? 예수님은 사마리아인들을 생각했어요. 복음의 불모지, 구원이 없다고 스스로 생각할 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정죄를 받았던 이 사마리아인들이 살고 있는 마을을 계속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인들을 생각하면서 복음을 전하기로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도 결국에는 복음을 전하기로 선택해야 됩니다. 사마리아 마을로 가요. 그리고 누구를 만나냐면 우물가에서 물을 깃던 여인을 만나죠. 결국에는 선택하셨고 포기하지 않고 취소하지 않고 그 선택하신 대로 복음을 증거하셨어요. 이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는 이 상황에 마치 딱 세 명이 예수님을 차례대로 찾아옵니다. 세 가지의 잘못된 모델. 그게 사실 우리의 지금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금 우리의 모습들이에요. 첫 번째 사람이 찾아옵니다. 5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리다 하니까 상당히 충성되고 순종하는 것처럼 우리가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로 가시는지 이 사람이 생각했을까요? 예수님은요, 이미 어디로 갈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이 서기관은 이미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그곳에 예수님을 따라가면 이 땅의 왕이 되겠지, 한 자리를 하겠지, 그럼 내가 그 옆에서 좀 나눠 가질 수 있겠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의도를 아신 거예요. 그가 가고 싶었던 곳은 예수님의 왕의 자리, 권력의 자리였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58절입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나는 네가 원하는 그런 곳을 가지 않을 거야. 권력의 자리로 가지 않아. 나는 이 땅에 머물 곳이 없어. 심지어 나는 여우보다도 공중의 새보다도 더 갈 곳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 그곳을 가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고. 여러분, 우리는요, 어디를 가고 싶습니까? 어디를 가시려고 교회에 오셨고 어디를 가시려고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자, 두 번째 사람이 찾아옵니다. 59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아버지 장사하는데 누가 뭐라 그래요? 근데 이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말은 아버지의 유산을 아직 안 받았으니 유산을 받고 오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모든 장례가 끝나야 유산을 받을 수가 있는 문화였어요. 당시의 장례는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두 차례, 1차와 2차 장례로 진행이 되고요. 그러니까 총 1년 정도의 어쨌든 시간이 지나서 장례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다 하고 유산 다 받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을 하시냐면 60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우리가 진짜 가장 우선으로 받아야 될 게 뭐냐? 하나님 나라의 유산이고 은혜의 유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 유산을 먼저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사람이 찾아옵니다. 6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가족들과 작별한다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작별하다는 말의 원문을 좀 보면 좀 달라요. 물어보고 오겠다가 돼요. 내 가족들에게 가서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가 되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예수님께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62절 시작. 손에 쟁기를 잡고 돌아보지 말라는 거잖아요. 이스라엘의 쟁기가 뭔지 제가 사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저렇게 T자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저걸 잡고 있다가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쟁기가 엎어져요. 하나님의 생각을 하고 복음을 생각하고 선택했으면 그게 다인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 우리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 쟁기를 잡았다는 얘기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자꾸 돌아봐요. 여러분, 단호하게 쟁기를 붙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가장 극단적인 표현을 갖고 오셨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가에 대한 문제예요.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이 구원받은 줄 알고 열매를 보고 그 안에서 은혜가 있는 줄 안다. 우리에게 그 열매가 있습니까? 열매를 맺겠다고 약속만 했죠. 열매를 맺은 게 없지 않아요? 이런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우리를 점검하고 돌아봐야 된다라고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말씀이 들어올 때 미루지 마십시오. 그 말씀이 내게 빛이 되십니다. 우리의 삶에 은혜가 들어왔을 때 붙드십시오. 지금 붙드십시오. 그것이 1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